지금 보시는 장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천이십팔 년부터 양산에 적용하겠다고 발표한 건식 공정의 생산 과정을 올해 공개된 국제 출원 특허를 바탕으로 애니메이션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실제 생산 라인도 애니메이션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LG 에너지 솔루션의 발표대로 이천이십팔 년부터 양산 적용이 가능해진다면 중국의 물량 공세 고전을 면치 못하던 상황을 단시간 내에 완벽히 역전시킬 수 있는 꿈같은 이차전지 생산 공정입니다. 생산 코스트는 물론 사이클 라이프와 에너지 density, 급속 충전까지 기존 습식 공정에 비하여 월등한 특성의 배터리를 생산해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정말 건식 공정 개발에 전력을 다하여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건식 공정을 도입하겠다고 몇 년 전에 선언한 tesla의 건식 공정과 경쟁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 에너지 솔루션의 건식 공정 관련 특허를 검색해봤습니다. 제가 전문적 특허 변리사가 아니기에 오차는 있겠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공개된 특허만도 열여섯 개가 있으며 과거에 비하여 특허 출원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공개 특허까지 고려한다면 최근 삼 년간 출원된 특허가 오십 개 이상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허 명세서상에 나타난 건식공정 발명에 참여한 인원은 대략 사십 명가량으로 보이며 이 숫자는 동일 기간 동안 tesla에서 발명에 참여한 열다섯 명 안팎의 인원을 압도하는 수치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tesla에서 투입한 건식공정 인력은 상당히 대규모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분석을 시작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tesla의 경우 건식공정을 슈퍼커패시터 생산에 적용했던 맥스웰을 인수하면서 이동한 열다섯 명 안팎 인력만이 최근 특허의 발명자로 검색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건식공정 관련한 원천 기술 발명자인 미첼 포터 박사는 삼 년 전 은퇴를 했고 건식공정의 이 세대 개발 주역이었던 동휘민 박사는 에이엠 배터리로, 존 린다 박사는 리캡이란 회사로, 라만 산타남 박사는 닛산 자동차로 이직하는 등 기존 개발 인력의 주축들이 대거 빠져나갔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LG 에너지 솔루션의 경우 과거 디스플레이용 광학 필름 개발에 중추적 역할을 했던 인력들이 건식 공정 개발에 대거 투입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식 공정 특허의 발명자들의 과거 특허 출원 이력을 살펴보면 그런 사실을 강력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이 건식 공정에 월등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으며 그 이유는 디스플레이용 광학 필름 분야에서 비교 불가할 정도의 필름 가공 기술에 대한 경험을 보유했기 때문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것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LG 에너지 솔루션의 특허 출원은 건식공정 장비 개념으로부터 시작하여 투입되는 물질의 전처리 과정, 장비의 상세한 디자인, 양극재 입도 및 표면 처리 방법, 바인더의 필요 물성, 바인더를 섬유화하기 위한 조건, 생산된 필름의 기계적 강도를 높이는 방법 등 tesla에 비하여 훨씬 넓으면서도 실제 양산에 필요한 많은 요소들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잠재적 경쟁사인 일본의 파나소닉과 중국의 씨에이티엘의 특허를 대략 살펴보면 건식 공정에 관련된 특허는 별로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tesla의 건식 공정 인력이 축소된 것으로 보이는 것은 건식 공정을 더 개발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성했거나 포기했거나 둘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후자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부디 더 빠른 시일 내에 건식 공정을 양산에 적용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